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모네이드걸 인사 올립니다. 이제 진짜 진짜로 여름 같은 봄이 왔는데요. 저만 너무 더운가요 요즘? 그래서 오늘은 정말 자유롭고 멋진 느좋 그 자체인 브랜드를 사심 가득 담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구미들이라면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laughs> 브랜드이긴 한데요. 오늘 함께할 브랜드는 바로 히어리입니다. 우리 궁극의 보부상 구디백으로 히어리를 처음 접하셨던 분들은 엥? 히어리 원래 가방 브랜드 아니었나요? 하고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히어리에서 처음으로 의류 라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히어리랑 오랫동안 콜라보 가방 제작을 하기도 했고 다양한 방면에서 이야기도 많이 나누면서 브랜드의 철학과 방향성을 굉장히 가까이서 지켜봤는데요. 간략하게 브랜드 소개부터 드리자면 히어리라는 야생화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세상의 많은 편견이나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피어나는 여성들을 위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 브랜드가 개인적으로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점 중에 하나가 수익금의 일부를 자립 여성들과 유기동물들을 위해서 기부를 한다는 점인데요. 그 진심이 너무 잘 느껴져서 저도 정말 마음 깊이 너무나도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 히어리의 첫 의류 컬렉션인 이십오 에스에스의 테마는 레모네이드 가든인데요. 디렉터님의 어린 시절 기억 속에 남아있는 상큼한 레몬 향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전체적으로 fresh하고 좀 산뜻한 무드가 가득한데요. 베이직한 셔츠, 가디건, 데님은 물론이고 너무나도 귀엽고 키치한 무드의 그래픽 티셔츠까지 지금 계절에 딱 맞는 제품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다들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도 너무나도 기분 좋게 이 영상들 준비했으니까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룩은 puffy 벌룬 미니 드레스와 벨라 라운드 니트 가디건 그리고 오로라 셔링 더플백에 보야주 로고 자수 볼캡까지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요. 먼저 이 미니 드레스부터 보시면 유니크한 펀칭 레이스 원단의 원피스인데요. 진짜 이 녀석은 핏감이 미쳐 돌아버린 너무나도 예쁘거든요. 제 키 기준 기장감이 딱 너무 예쁘게 떨어지고 벌룬 핏이라서 입었을 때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너무 귀엽죠? 길쭉길쭉 구미들은 데님이랑 같이 레이어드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제가 또 이런 민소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유방 커버 되냐 안 되냐 아주 그냥 싹 가려주고요. 어깨끈 조절도 가능해서 각자 체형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너무 편했던 점은 옆에 지퍼가 되게 깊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고 벗을 때 굉장히 편했고요. 귀여운 버전으로 웨딩 스냅 찍어도 괜찮을 것 같고 데일리하게 입기도 너무나도 예쁘기 때문에 정말 벗기 싫었던 원피스입니다. <laughs> 네. 같이 매치한 이 니트 가디건은 굉장히 보드라운 원단감에 사계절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녀석인데요. 굉장히 베이직한 템이지만 퀄리티에 엄청나게 신경을 쓰셨다고 합니다. 왼쪽 하단에 자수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단추에도 로고 각인이 돼 있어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 뭔지 아시죠? 그리고 시보리가 와방짱짱하기 때문에 단추를 다 잠갔을 때 핏을 마음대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느낌? 저는 국룰 컬러인 네이비로 한번 픽해봤는데 컬러가 다섯 가지나 되거든요. 이런 탄탄하고 기본에 충실한 가디건 하나 있으면은 데님, 치마, 원피스 어디든 휘뚤마뚤 입기 너무 좋기 때문에 취향대로 컬러 선택해서 하나쯤은 꼭 갖고 있어야 하는 그런 템이다. 그리고 이 오로라 백, 길거리에서도 꽤나 자주 보이는 히어리의 대역작 섹시 백인데요. 딱 은은하게 오로라 필터 깔아놓은 듯한 나일론 텍스처에 셔링 디테일로 막 부해 보이지도 않고 어떻게 때려넣어도 핏이 예쁘게 딱 잡히는 그런 녀석입니다. 각도만 좀 잘 조절하면 십삼 인치 맥북 수납까지 싹 가능이고요. 얘도 컬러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 라일락 컬러가 진짜 제일 유명하거든요. 라일락색을 데일리로 어떻게 들고 다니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 이거는 솔직히 실물로 봐야 되는데 채도가 엄청 낮고 진짜 약간 오묘해요. 생각보다 어디에 매도 너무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크기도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고 딱 적당하면서 블랙 화이트에 버금가는 데일리 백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이런 포인트 컬러 중에 데일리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 볼캡도 한번 써봤는데 히어리 보야주 로고가 굉장히 퀄리티 있게 자수로 들어가 있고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이 배색 조합이 너무나도 예쁩니다. 제가 또 한 코네드 하시는 거 아시죠? 보시다시피 챙이 깊어서 싹 감싸주는데 확신의 소두핏 가능하고요. 실제로 딱 써보면 가볍고 헤비하지가 않아서 얘도 어떤 계절이든 데일리하게 쓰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룩은 레몬 크롭 티셔츠에 블리스 플레어 롱스커트, 그리고 벨라 라운드 니트 가디건, 이브 스퀘어 토트백까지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요. 일단 요 착에서는 크롭티 먼저 보셔야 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이 크롭티가 소매랑 총장 기장감이 딱 예쁜 걸 찾는 게 진짜 은근 너무 어렵거든요. 근데 그것을 해냈다. 보시면 소매 기장도 딱 그 적정선, 팔뚝 여리핏이 나오는 딱 그 기장이고요. 총장도 배꼽 살짝 보이게 떨어지는데 옆선에 또 살짝 곡선이 들어가서 허리도 굉장히 잘록해 보인다. 오랜만에 너무 예쁜 크롭티의 정석을 찾은 것 같아서 너무나도 기뻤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지만 이너로 입어도 살짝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가 되면서 완전히 예쁘다.
음. 그리고 이 스커트! 말하기도 입 아픈데요, 지금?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런 롱 스커트들 유행하는데 절개 라인이 이렇게 비대칭으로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보거든요? 프릴 디테일도 이 디자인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완전히 공주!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롱스커트 허리에 이렇게 밴딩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밴딩 없이 아랫배랑 뒷구리 싹 감싸주는 핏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위에 그냥 박스티를 입어도 러블리한 무드가 한껏 살아나기 때문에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네. 그리고 앞전에 보여드렸던 가디건 컬러 다양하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뭐 버터 그린 컬러가 또 너무나도 화사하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얹어봤어요. 요즘 날씨에 너무나도 찰떡인 컬러고요. 이렇게 두르고 다니면서 사람 탓템 그리고 냉방병 예방 해보시는 건 어떠실지. <laughs> 그리고 이 토트백 너무 귀엽죠? 저는 트렌드 세터기 때문에 땡땡스로 한번 들어봤는데 레몬버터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스퀘어 땡땡이 백들 보통 보면은 이 땡땡이라는 패턴 자체가 조금 정신이 사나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이즈감을 너무 잘 잡아서 딱 포인트는 되지만 깔끔한 그런 가방이고요. 그리고 이 입구가 활짝 쿵 열리기 때문에 넣고 빼는 것도 굉장히 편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저의 이슈인데요. 제가 묘기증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이렇게 손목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여기에 막 이렇게 두드러기 좀 올라오는데 이 손잡이 부분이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딱딱하거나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었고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 걸스라면 이런 땡땡이 아이템은 하나쯤 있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다음 룩은 레모네이드 레시피 티셔츠에 미모사 라운지 쇼츠 그리고 포피 체인 미니백 맸고요. 아이리스 레이어드 랩 스커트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 티셔츠부터 보시면 박스티가 주는 특유의 그 투박한 느낌 있잖아요. 투박하고 좀 스트리트해버리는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 이 녀석은 원단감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입었을 때 착 떨어지는 찰랑거리는 핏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투박한 느낌을 쫙 뺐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상큼하면서도 빈티지스러운 러블리한 프린팅과 자세히 보시면 레모네이드 찐 레시피가 <laughs> 적혀있는데 진짜 딱 히어리 특유의 러블리한 무드를 잔뜩 풀어낸 그런 박스티입니다. 상큼 걸리들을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쇼츠도 진짜 진짜 귀여운데 네이비 체크 패턴에 통풍이 겁나게 그냥 시원하게 잘 되는 원단을 써가지고 여름에 앉았다 일어날 때 이렇게 땀 차가지고 쩍쩍 일어나는 그런 거 없이 만들었고요. 큐티 쿨 걸의 반바지라고 볼 수 있죠. 여름에 티셔츠 밑에 그냥 이렇게 막 입어도 되고 수영복 위에 딱 입어도 되고 약간 모노키니 입고 수영장 갔다가 나와가지고 싹 입어주면 완전히 그냥 캘리걸 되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이런 반바지가 밴딩이 또 짱짱하면 옆구리 잘 튀어나오고 자국 생기고 열받는데 <laughs> 그런 거 없이 부드러우면서도 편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같이 동여맨 이 랩 스커트. 랩 스커트도 요즘에 되게 되게 자주 보이는 아이템인데요. 남들과 똑같이 그냥 레이스 하나 딱 박아놓은 게 아니라 잔꽃 엠보 자수로 패턴이 와다다다닥 박혀있거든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예쁘고요. 일단 허리에서 바로 딱 떨어지는 셔링이 아니라 윗단에서 일자로 한번 잡아주고 밑단 풍성하게 떨어지는 이런 핏이기 때문에 그냥 레이어드템 하라고 떠먹여주는 그런 녀석이다. 그리고 묶는 끈도 레이스인데요. 이게 엄청 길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리본을 완전 크게 만들어서 주렁주렁 달랑달랑 이런 느낌. 그리고 이 포피 체인 미니백, 이것도 솔직히 히어리의 시그니처 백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미팅 갈 때마다 그 눈이 마주쳐가지고 얘랑 굉장히 좀 하나 세벼보고 싶었는데 이 기회에 한번 매봤습니다. 일단 체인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매기만 해도 코디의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백이고요. So small해 보이지만 막상 열어보면은 립, 지갑, 에어팟 이런 딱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버는 뭐다? 여름에 꼭 하나쯤은 있어야 한다. 그리고 다음 룩은 버베나 스트랩 sleeveless에 셀리 와이드 데님 팬츠, 그리고 펜지 헨리넥 long sleeve와 루나 탬버린 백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 룩에서 눈여겨봐야 될 템은 바로 이 데님입니다. 진짜 이 핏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억지로 만들어낸 그 하이 웨이스트 싫어하거든요. 이렇게 단추 잠그면 밑에만 이렇게 불룩 해주는 거 뭔지 아시죠? 근데 이 데님은 하이 웨이스트도 아니고 약간 middle waist 그런 느낌이라서 아랫배랑 뒷구리랑 옆구리살은 싹 잡아주지만 억지로 다리 길어 보이려고 막 어거지로 하이 웨이스트를 했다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 그냥 자연스럽게 나 원래 다리 길어 이런 데님이에요. 제가 보통 데님들은 굉장히 사이즈를 크게 해서 입는 편인데 얘는 정fit으로 입는 게 딱 제일 예쁜 것 같고요. 지금 딱 드는 생각은 모든 옷들이 데일리템이지만 상위 호환된 버전이라고 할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너무 뽀짝한 요 나시, 이 딸기 버전이랑 아이보리, 네이비 이렇게 있는데 이 딸기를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딸기를 한번 픽을 해봤고요. 핏부터 보시면 이 스트랩이 일반적인 나시보다 좀 각이 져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너로 입거나 레이어드 했을 때 끈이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요 각도가 너무나도 예쁩니다. 마찬가지로 부유방 싹 잡아주고요. 핏이랑 기장감은 뭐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더 이상. 거기에 scallop 포인트랑 가운데에 히어리 로고까지 셀피 찍었을 때 너무나도 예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 롱 슬리브도 핏이 미쳤거든요? 일단 딱 입었을 때 엄청나게 부드럽고 신축성이 좋은데 이 여리해 보이는 핏이 어떻게 했나요? 이 넥라인에서 오는 느좋 느낌이 있는데 그냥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열어 젖혀서 안에 레이어드한 이너가 보이도록 입는 것이 너무나도 느좋이고요. 그냥 보시다시피 핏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컬러도 세 가지가 있는데 정말 깔별로 다 소장을 해가지고 일 년 내내 막 입고 싶고요. 단독, 이너, 레이어드 다 뽕 뽑을 수 있는 템이기 때문에 얘도 약간 채 다시 삼 이런 느낌? 그리고 같이 든 이 탬버린 백! 얘도 땡땡이 버전 있고요. 블랙, 버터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살짝 밀키한 레몬기가 도는 버터 컬러인데 버터색이 아까 라일락과 비슷하게 컬러 포인트가 있지만 데일리하게 매기 너무 좋거든요. 이런 동그란 쉐입의 가방은 정말 찾아보기가 힘든데 그만큼 유니크하면서도 과하지는 않아가지고 생각보다 손이 잘 가는 백입니다. 수납력 활짝 열어 제껴가지고 빡빡 넣으면 물론 잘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히어리 걸즈 크롭 티셔츠와 포지 리본 라운지 팬츠 그리고 롤리 리본 스트링 짐색 매치를 해봤는데 이 룩에서 정말 사랑하는 것은 이 팬츠입니다. 일단 입었을 때 너무나도 편하고요. 나도 이런 레드 체크 패턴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의 취향을 완전히 그냥 저격을 해버리셨고요. 밴딩이 들어가 있는데 양옆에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조절할 수 있는 바지는 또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냥 내 마음대로 양쪽 다 묶어서 조여서 입어도 되고 그냥 풀어 헤쳐서 골반에 툭 걸쳐가지고 루즈하게 입어도 되고 시어서커 원단이라 가지고 가볍고 땀 안 차고 통풍 쩔고요. 그래서 여름에 짧은 거 입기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레드 그래 좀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 블랙도 있거든요. 한여름에 입어도 너무나도 시원할 제품이니까 이런 좋은 느낌을 주는 긴 바지 찾으셨던 분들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크롭티의 정석 투인데요. <laughs> 아까 보여드렸던 레몬티랑 같은 핏인데 레터링이 들어가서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의 크롭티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살짝 빈티지한 질감이 더해져 있거든요. 딱 정석 레터링 크롭티 같지만 히어리의 감성을 한 스푼 넣었다. 그리고 같이 든 요 짐색! 이거는 솔직히 전 너무 많이 <laughs> 봤거든요. 제가 히어리 그 사무실에 미팅을 참 많이 갔는데 가면 진짜 구라 안 치고 다 의자 뒤에 이거 걸려있어요. 원단이 막 반딱거리지도 않는 무광 블랙에다가 옆에 셔링이 이렇게 촥 들어가 있거든요. 리본이랑 스트랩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런 느낌? 기본템이지만 심심하지 않게 귀여운 포인트가 잔뜩 들어간 그런 스트링백입니다. 또 프로 보부상들이 만든 백답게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도 큐티 앙큼 걸들의 daily string bag으로 아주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건 광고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착도 히어리 신상이거든요. 그냥 마음에 들어서 한번 입어봤어요. 이거는 데이지 스트라이프 셔츠이고요. 핑크의 레드 자수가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오버사이즈의 셔츠입니다. 한여름에 뭐 땡볕에 걸쳐도 되고 이렇게 무심한 듯 간지나게 이렇게 소매에 툭툭 걸쳐도 너무 예쁘고요. 음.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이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 이 꽃 포인트 자수를 보여주고 싶기 때문이죠. 허리에 이렇게 레드 아일렛 컬러와 앙큼한 레드 꽃자수와 주머니에도 이렇게 히어리 레드 자수. 컬러 쾌감 지림. 이 팬츠도 부들부들하니 너무 편하게 입기 좋은 wide fit sweatpants니까 한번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개쩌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밑단이 이렇게 그냥 커팅돼 있거든요. 그래서 수선하고 싶은 사람? 그냥 자르면 됨. 집에서. 응. <laughs> 여러분 오늘 이렇게 히어리의 첫 의류 컬렉션 같이 한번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첫 시작에 저도 함께하는 만큼 너무나도 기분 좋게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의 진심이 잘 느껴졌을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탄탄한 퀄리티의 사랑스러운 제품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꼭 한번 사이트에서 구경하셨으면 좋겠고요. 빠질 수 없는 구독자 이벤트 챙겨왔으니까 더보기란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